너 신경 쓰지 마.
잘 잡아줘.
오케이, 그렇지.
캐쳐 잘 잡아줘.
내가 집중하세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내야 집중 집중. 내야 퍼스트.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준아 볼 좋다. 볼 한 번만 더.
네. 더 빼야 돼.
제구도 좋아, 제구도.
좋아, 볼 좋아. 던져.
더 빼야 돼.
여기 너무 잘 좋아.
오, 화이팅! 집중하고.
집중 집중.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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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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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뛰어.
아, 놓쳤어, 놓쳤어.
공 바꿔, 공 바꿔. 공하고 바꿔. 이게 느껴져 느껴져. 공격 자, 지훈아 믿고 자신 있게. 내가 볼 퍼스트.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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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 나이스.
야, 반사신경.
와.
그니까.
동규 형, 짧게 짧게.
볼 바꿔?
찍어 찍어.
같아.
네, 너무 많이 가지 마, 너무 많이 가지 마.
동규 투아웃이야 투아웃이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거기, 지금 거기. 맞아, 그냥 맞아. 자, 우리는 카운트 잡아야 아웃 카운트야. 홈 보지 마.
하이어 하이 하이 하이. 좋아 좋아.
나이스 피칭, 나이스 피칭.
지훈아, 그러면 투아웃이야.
지훈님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싹 다 해.
좋아, 믿고 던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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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형님 치려고 하면 안 돼.
이제 투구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아니야, 스윙 연습하지 마, 스윙 연습하지 마.
우리가 뒤에 나오고
오기 전에 좀, 씨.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다치지 말고.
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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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 리드 2루 리드.
아이고야.
팔 조심 팔 조심.
Nice pitch, nice pitch. 네, 좋아요.
베이스 한번 찍고. 베이스 한번 찍고 2루.
제구도 이 정도면 야구 빠르니까 사람들이 미리 준비하는 거.
리드 더 리드 더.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카운트 여유 많아.
괜찮아 괜찮아 필요 많아.
손 좋아, 손 좋아. 집중해, 집중해.
투투 투투.
카운트 여유 있을 때 하나 집중하고 눌러도 될 것 같아. 땅바닥에.
때까지
또 잡아요, 또 잡아. 심어, 심어, 심어.
더 가도 돼, 더 2루 2루 더 더 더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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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임 좋아 타임 좋아.
잘 던졌는데.
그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진짜 찍어야 돼, 베이스.
내려가세요. 파울 후에는 베이스 한번 찍고 가야 돼.
유격수 그렇게 앞으로 갈 필요 없어. 우리 어차피 이루잖아.
자, 집중해 집중.
네, 알겠어.
여전히 투 투 투 투.
공격. 나다웃 있어. 줄로 무조건 해야 돼, 뛰는 거.
카운트 하나 여유 있어. 심어보자.
무슨 하고 있어? 너무 재밌는데?
아, 심었다. 또 심었다. 야, 저기다 심으면 안 되는데.
대주자 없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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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격려 차원 한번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유, 괜찮으세요? 아파, 아파, 아파.
어떻게 맨날 맞아?
괜찮아? 어? 아프지. 근데 이게 최선이야, 오늘. 조심해야 돼.
대주자 어떻게? 부상으로 아웃되면 내가 대주자 잠깐 해주면 되나?
좋아, 좋아.
네, 맞아.
아니 부상이어도 나보다 빠를 것 같아.
맞아, 투아웃.
자, 투아웃, 투아웃.
자, 좋아, 왔어, 왔어.
우리야, 이렇게 나와 돌아야 돼. 아니, 그거야.
자, 내가 막아놓고 가까운 베이스에 막아놓고.
자, 가까운 베이스.
오케이, 막아, 막아, 공 막아놓으면 돼.
자, 원사님 가지야.
자, 동점하자, 동점.
뒤로 나와, 더, 더, 더.
이러면.
아, 문제, 문제. 안 가, 안 가, 안 가.
뛰어, 뛰어, 뛰어.
포수 천천히, 포수 천천히.
안 가, 안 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말로, 말로 투아웃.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원래 승리는 선발 투수가 챙기는 거야.
하나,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아, 좋다, 좋다.
구달.
어이씨, 동준이 오는데?
된다, 지훈아.
자, 맞아야 돼, 맞아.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1, 2루 주자가 리드 좀 해줘야 돼. 베이스 안 붙게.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요.
안 된다.
투아웃이잖아. 잡아줄게.
자, 찬스, 찬스.
나이스.
아, 아까비, 아까비.
야, 강호야, 아까비, 아까비.
뒤에, 뒤에. 아면 넣어야지, 넣어야지. 좋아, 지금.
나이스 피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원스트라이크 투볼, 원스트라이크 투볼.
피치 화이팅!
화이팅! 와이드업 한다, 와이드업 해.
우와.
굿!
아.
좋다.
자, 투.
좋아, 좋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똑같은 거 하나 더.
하나 더. 자, 내야 집중!
날고 원스텝 투.
하나 더.
내야 가까운데 집중!
현익이 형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아, 뛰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자, 투쓰리, 투쓰리.
얇더라.
미리 뛰어도 돼, 지금. 무조건 뛰어.
자, 볼이야, 볼.
오케이, 내가 집중해요.
문주는 무조건 돌아야 돼.
내야 집중, 집중!
동점이다, 동점.
미리 화이팅! 미리 뛰어도 돼, 미리 뛰어도 돼. 달려!
네!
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야, 씨, 이거 날타면 되는 건데 이거. 세게 줘.
이거 중계해야 되는 거 아니야, TV로?
자, 문주야, 좋아, 주루 지금.
여기.
자, 수비 준비. 자, 피처 화이팅! 하나 잡시다!
자, 좋아!
예. 좋다.
아, 좋아!
됐어, 됐어! 에이, 됐다, 됐어.
괜찮아, 괜찮아.
까지 갔다!
주자 치마, 그렇지.
이거네, 이거네.
피처 제일 잘하고 있어.
문준아, 네가 끝낸다고 생각하면 안 돼.
잘하고 있어, 괜찮아. 왜 그래?
공처럼 투구야, 투구.
하자!
힘내고.
하나만, 하나만. 침착하게.
깜짝이 안 와.
그냥 너야, 네가 해야 돼.
와.
좋다, 구달, 구달.
현경, 내야 빠지면 무조건 보세요, 홈으로.
자, 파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가자, 가자! 스키, 내야에서 죽으면 안 돼, 내야에서 죽으면 안 돼.
우리 하나만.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돼요, 조금만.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내 거야.
루에서 죽으면 안 돼, 루에서 죽으면.
내 여자야 하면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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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많이 봐야 돼. 출구야, 출구.
맞다, 맞다, 시원히 맞다. 괜찮아. 승부, 승부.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정우야, 깔끔하게 막고 끝나자.
좋다.
네. 루에서 죽으면 안 돼. 루에서 죽으면 안 돼. 1루에서 죽어도 되지만 루에서 죽으면 안 돼.
봐라, 이제.
던지는 대로.
나가 보여줘.
30대, 40대 가면 그런 알겠네.
맞아, 잡자.
아웃.
나이스!
큰일 났네.
좋다, 좋다.
20대 때 배가 그렇게 나오면 어떡해?
세게 던져.
짬밥 너무 맛있겠구나?
약하게 던지려고 하지 말고 세게 던져, 그냥 쭉쭉. 와이드 판다.
정우야, 네 거만 치면 돼, 네 거만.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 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네 거만, 네 거만.
이만한 거.
야, 출루도 결, 네가 출루도 돼, 출루.
내가 봤을 땐 걸렸어. 잘 던졌어.
끝낼 것 같아. 정우 지금 1번 여자 팀 하고 있다고.
와, 128km nice.
야, 구청 가면 진짜 진짜 피곤하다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쫙쫙 뿌려, 뿌려, 그냥 뿌린다고.
정우야!
야다!
아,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아, 뭐야.
야, 오늘 4번 타자 갔다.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빼줘야 돼.
아유, 나이스, 나이스.
세 번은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더니 이거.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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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형님도 참았어요. 아, 아깝다.
이렇게 이겨도 재미없게 이겨. 아, 야, 너한테는 아예 안 돼.
엉뽕을 사줘요. 감독님, 우리 형수 엉뽕 좀 사줘.
아니 그 원래 멘모르 뭐 건강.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